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여주시 재향군인회 송년회 밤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여주시 재향군인회 향군의 밤. 예, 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어, <laughs> 또 이기시네, 여기 우리 권, 야, 권일영 우리 이사님은 뭐 아, 아주 그냥 향군 유튜브에 우리 전속 출연자입니다.
예? 뭐 여기 다 올 것 같은데요?
전속 출연자.
여기 오니까.
예. <laughs> 야, 우리 최중현 우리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김기철 이사님. 어, <laughs> 한 말씀 해주시죠.
뭔가를 보여줍시다 오늘.
예, 오늘 뭔가를 보여주실 수 있, 있겠어요?
오늘 재향군의 송년을 맞이해서 아, 오늘 재능이신 분들이 오늘 뭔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개봉박두.
개봉 박두 뭔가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상품도 이렇게 또 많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상품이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죠. 오늘 또 재능기부 또 기타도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고요. 또 이렇게 우리 김양순 우리 이사님, 예, 재능봉사단에서도 이렇게 또 국악 또 오늘 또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예, 더덕술입니다. 더덕술. 예, 오늘 더덕술 먹고 다들 버틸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네, 아, 우리 또 아버님들 와 계시는데, 예. 안녕하세요. 차, 차 두고 오셨죠? 아, 아, 아버님 약주 안 드시니까? 아, 다 가져오셨어요?
다 가져왔어요, 차. 예.
한 분만 가져오셔야지.
아, 여기저기 있으니까.
아유. 아, 여기저기?
이건 뭐, 한, 동네에서 첫 동네인데, 뭐, 하늘선 이런 첫 동네니까 어차피 가져와야지.
아,
<laughs>
그랬구나. 아. 예, 오늘 또 차를 각자 가져와서 약수를 또 못 드시겠네. 예, 오늘 또 공연해 주실 우리, 어, 최영남 우리 삼백일 호.
깜짝인데 왜 찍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수고 좀 해주세요. 자, 오늘 뭐 행사장이 다 꽉 찼습니다, 지금. 예, 엄청 오늘 뭐 행사가, 예, 많이 이렇게 밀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잠시 후 이제 여섯 시에 재향군인의 밤 행사가, 예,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오늘도 경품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경품권을 또 받아서 또 당첨되셔서 많이들 또 회원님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판소리 반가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화이팅! 네, 진행되고 있습니다. 향군의 밤. 어,
저를 보세요.
이산 저산 꽃이 피니 얼씨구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이 일년이 오날 백발한심오더라. 얼쑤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슬 내린다. 얼쑤 봄아 왔다가 달려거든 가거라. 비가 가도 여름이 되면 조금방 초승화지라.
네. 아, 너무 잘하시죠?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예. 네, 다음으로는 기타 연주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얼쑤 달려볼까요?
그러면 첫 번째 곡으로 유심초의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부탁드려요.
저렇게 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나를 내려본다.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 그 별 하나를 쳐다본다. 밤이 깊을수록 별은 밝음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이렇게 정다운 너 하나 나 하나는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너를 생각하면 문득 떠오르는 꽃 한 송이 나는 꽃잎에 숨어서 기다리리. 이렇게 정다운 너 하나 나 하나는 나비와 꽃송이 되어 다시 만나자. 밤이 깊을수록 별은 밝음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이렇게 정다운 너 하나 나 하나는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너를 생각하면 문득 떠오르는 꽃 한 송이 나는 꽃잎에 숨어서 기다리리. 이렇게 정다운 너 하나 나 하나는 나비와 꽃송이 되어 다시 만나자. 뚜루뚜루뚜루뚜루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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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루뚜루뚜루뚜와.
네, 김상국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군인회 청년단장 김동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세종당면 황정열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중앙동의 최호윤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간호부회 조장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가남읍회 박주홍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동의 신영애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동의 신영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여성의 이희복 회장님을 필두로 해가지고 여성의 회원님들이 너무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여주시 재향군인의 회원으로서 어디에 가든지 자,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재향군인회를 잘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난 올해 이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전쟁, 또 이태원 참사를 통해서 우리가 국가 안보나 국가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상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여주시 재향군인회가 여주시와 협조단체인 만큼 여주에 활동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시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여주시 재향군의 그 이상에 걸맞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책임을 질 수 있는 건강한 안보단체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달력 한 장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삼 년도 토끼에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군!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도를 마무리하는 송년회 밤을 갖는 데 대해서 저도 환영하고 또 바쁘신 중에도 이런 그 마무리를 위해서 참여해 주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보면은 그런 이야기를 일 년 지나가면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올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 다사다난한 한 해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그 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 제일 첫 번째가 저희 그 재향군인의 한 가족이신, 어, 이충우 시장님께서, 어, 시장님으로 당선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그 여주시 재향군인회에 또 부회장님으로 계신 우리 박두영 우리 저기 부회장님 당선 아주 압, 압도적인 표차로 다 당선이 되셨습니다. 또 어, 가남에도 또 그 부회장님으로 계신 분이 당선되신 거를 이렇게 에, 알고 있습니다. 박시선, 그 제가 알기는 그렇게 <laughs> 알고 있습니다만 하여튼 어, 큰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 어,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묵묵하고 꿋꿋하게 우리 여주시 재향군인회가 이준호 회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이 열심히 에, 노력을 하고 어, 활성화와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셨습니다. 역대 회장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며칠 안 남은 어, 일자에 에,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주시 재향군인회가 우리 이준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똘똘 뭉쳐 더더욱 발전된 여주시 재향군인회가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어, 간단하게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뭐 봉사하실 때나 뭐 일하실 때 제가 아, 못 가뵈서 죄송하고 또 이런 자리가 마련해서 인사드릴 기회가 돼서 아, 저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요즘 그 정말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서 요즘 여주에서 이제 여러 가지 어, 현안사항 문제를 가지고 있던 거를 하나하나 해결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 그 제일 어, 이제 중요하다고 여겼던 게 저는 여주시 청사 아, 신축 문제입니다. 아, 그동안에 벌써 이십여 년 전부터 청사가 비좁아서 또 노후되고 이래서 청사를 어디다 져야 된다 이렇게 어, 이제 군수님들, 시장님들이 했었는데 말을 꺼내놓자마자 이렇게 갈등 요인이 돼서 여기다 해야 된다, 저기다 해야 된다, 그 자리에 해야 된다 이렇게 갈등 요인이 돼서 결정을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는 좀 힘들어도 빨리 시, 이제 청사를 빨리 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전 이제 그 이항진 시장님은 이제 그 자리에 짓겠다 이렇게 공약을 해서 그 자리에 지려고 추진을 했었거든요. 어, 저도 이제 그 점을 충분히 감안을 해서 여주 초등학교를 우리가 이제 이전시키고 그 땅을 확보할 수 있으면은 그 자리에다 한번 검토를 해서 저 고층으로다가 이렇게 계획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아, 교육부에서 그 땅은 절대 못 팔겠다. 이래서 이제 그 자리에 질 수가 없어요, 도저히. 그 인근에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부득이하게 아, 이전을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아시다시피 이제 역세권 주변 이제 가업동 이제 뭐 공동묘지라고 그러죠. 아, 그쪽에다가 위치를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거기는 원래 이제 이렇게 새로운 시청이 들어가면은, 어, 이제 좀 면적도 크게 해서 이제 조금만 소도시를 만들려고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거기는 역세권하고 바로 붙어 있기, 있기 때문에 뭐, 뭐 상가 시설이나 뭐 주거 시설 이런 건 안 해도 되고, 그냥 시청사, 의회, 그 다음에 좀 대규모 아트센터, 그리고 시민광장, 그리고 앞으로 뭐 교육청이나 뭐 이런 데서 공공기관이 오-, 이사 올 수 있는 그런 부지 마련, 아, 이렇게 해서 저는 한, 한 오, 육만 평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 어, 설계를 하려고 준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시작을 해서, 어, 앞으로 하더라도 한 오 년, 육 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 육 년 후에는 이제 새로운 집에서, 어, 시민들을 모시고, 어, 이렇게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음, 또 이, 이 중에 또 우리 저, 어, 여주 원도심에 이제 사시는 우리 상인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일 걱정이 시, 그나마 시청이 있다가 이사 가면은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시청 이전하려면 오, 육 년 걸리니까 그 안에 원도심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이제 내년 초에 마련할 겁니다. 지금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 상인분들과 같이 협의를 해서 그 안을 만들어서, 어, 집중적인 투자를 하겠다. 우리 시 여주시 예산도 투자하고, 어, 민자도 유치시켜서 여주 원도심을 찾는 관광객이 늘게 하고 또 거주 인구를 늘려서 시청이 있는 것보다 더 낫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추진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또 이 중에 이제 뭐 축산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축산 분뇨 처리 문제도 거의 십오 년 전부터 하다 하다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이제 위치가 이제 이십삼 일 날 최종 결정, 결정이 어, 되게 돼 있는데 흥천면 율곡리 쪽으로 다 이제 결정을 할 겁니다. 어, 전에 옛날에 그 원정희 시장님 때 추진했었는데 이제 내양리, 백석리 또 이런 율곡리 일부 주민들이 강력히 반대해서 못했거든요. 근데 저는 요번에 아, 그분들께 그 특히 이장님들께 충분하게 먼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가 이거 이나마도 안 하면은 여주 더 발전 안 된다. 어? 요즘엔 이제 여러 가지 아, 시설을 어, 정말 깨끗하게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공법.
아, 네. 이 축사보다도요, 제가 축사를 다른 데 가면은 안 시켜주는데 우리 향군 가족이라 그런지 여기서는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 아, 송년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잘 계셨죠? 동해 또, 어, 회장님, 회원님들 항상, 아, 여러분들이 계셔서 제가 열심히, 예, 일하겠다는 약속드리고요. 이 자리에 이제 이충우 시장님이 막 들어오셨는데요. 우리 민선 팔 기 이충우 시장님 오셨는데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우리 향군의 가족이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민선 팔 기 이충우 시장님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주시의회 의원으로서 이충우 시장님의
앞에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주시 재향군인회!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배고프실 텐데, 예, 식사를 드시면서 또 여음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또 기타 공연이 있으니까요. 식사하시면서, 예, 기타를 공연을 듣고 또 잠시 후에 노래자랑, 예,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 나에게 빠질까봐 그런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어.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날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말해요. 우리 마음 숨기지 말해요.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네, 어, 너무 잘하신다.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우리 재향군인의 가나무배 부회장님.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노래 준비해, 노래. 노래, 어.
진하게 사랑할 거야.
많이 먹고 노래 한번 해. 어. 자, 요쪽 앞에 앉아. 네, 앞으로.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자, 일로 와, 일로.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진하게 사랑할 거야. 감사합니다.
에서 가장 멋있게 내 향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평생 내 향이 최고, 내 향이 최고야.